꼭꼭 잡아주세요. 요, 요. 거기 깜장바지에 깜장잠바 입은 아가씨, 머리 갈색 머리에 외국 사람인가? 거기 깜장 자켓에 깜장, 예. 그 야상 입은 언니요. 한국 사람이죠? 어이 깜짝이야. 혹시 여기 처음 놀러 와요? 혹시 어렸을 때 자주 안 왔었어요? 안 왔었어요? 너 어디서 봤지? 어디서 되게 낯이 익는 얼굴인데. 자, 즐거운 시간 되세요. 출발. 아, 나 진짜. 아니, 그 가죽 자켓에 안에 그 방탄조끼가 어울린다고 입은 거예요, 지금? 몇 살이에요, 방탄조끼? 스물여섯? 아니, 생기고 옷 되게 잘 입게 생겼는데 그냥 우리 아버지보다 옷을 더 못 입네, 그냥. 그 옆에 둘은 커플이에요? 셋이 친구예요? 그럼 조총각이 지금 혼자 여자친구, 아, 여자 둘 데리고 온 거야? 죽었어, 이리 와. 뭔데 짜증나게 여자를 둘이나 데 죽었어, 그냥 이제. 부셔버리겠어. 어? 이것도 치마 같은데. 그 꽃무늬 치마예요? 얘기 안 하면 그 치마예요? 아니, 왜 자꾸 치마 입고 타요? 좀 제발 타지 마. 나 여기서 빤스만 팔백만 장 본 사람에 지겨워 아주 그냥. 둘이 친구예요? 몇 살이에요 거기? 스물다섯. 아니, 저렇게 이쁘게 입고 화장도 풀 메이크업 했는데 그냥 이 보여줄 남자가 없으니. 그 옆에 분홍색 넌 혼자 탄 거야? 몇 살이야? 열두 살? 야, 초딩이 아직도 돌아다니면 어떻게 해. 빨리 집에 가서 자야지. 아, 내일 학교 안 가는구나. 공부 열심히 해. 공부 열심히 하면 오른쪽에 있는 언니처럼 저렇게 잘생긴 오빠 만나는 거고, 공부 안 하면 왼쪽에 언니들처럼 저렇게 풀메이크업하고 여자끼리 댕겨야 돼. 알았지? 우리 총각 다 좋은데 그거 알아요? 이 넥타이가 원래 남자를 되게 젠틀하게 만드는 건데 이 디스코만 타면 넥타이가 남자를 추하게 만들어. 봐봐요, 지금 넥타이가 어디를 찰싹찰싹 때리고 있나. 넥타이 좀 치워봐요. 옆에 애도 있는데 교육이 안 좋아요. 아, 좀 넥타이 좀 치워, 치워. 계속 찰싹 찰싹 때린다고.
그 난방 사이에다 넣으면 되잖아요. 예. 어, 그걸 또 왜 거기다 집어넣어? <laughs> 아이 변태 같은 총각 그냥. 두 분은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 두 달. 둘 다 이쁘고 잘생겼네. 결론은 재수없는 걸로. 이리와. 여자친구를 겁도 없이 치마 입혀서 이걸 태워? 그냥 확 영화 찍을까? 제목은 아낌없이 다 보여줄란다. 넘어가서 우리 깜장 뿔테 안경 총각. 힘든 거 아니죠? 어, 아니 되게 얼굴이 시뻘개가지고 옆에 아가씨들이랑 같이 왔으면 좀 잡아줘. 아, 요즘 총각들은 진짜 매너가 없어요 그냥. 그리고 넘어가서 이쪽에 우리 네 번째 앉아있는 깜장머리에 깜장 눈썹에 깜장 남방에 깜장 코트에 깜장 바지에 깜장 구두 아가씨. 딱 봐도 이 아가씨 보람상조 다니네. 뭔지 모르지만 진심으로 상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여기 두 번째 그 모자 쓴 총각 군인 아니야? 민간인이야? 진짜? 근데 왜 이렇게 없어 보여? 몇 살이에요? 스무 살? 아, 그럼 아직 군대 안 갔어? 좀 있으면 가겠네. 잘 갔다 와. 언제 전쟁 날지 모르겠지만. 여자친구 있어? 없어? 기다려봐. 형이 잘 아는 스물다섯 누나들 소개시켜줄게. 이리 와요, 아가씨. 제가 잘 아는 스무 살 소개시켜드릴게요. 빨리 와요. 안 나와? 나와요. 안 나와? 그렇지. 꽃무늬 직진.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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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계속 직진. 조금만 더 직진. 직진. 왔다. 스무 살. 스무 살. 잡아. 네 거야. 그렇지, 스무 살. 잡았어. 안녕하세요, 누나. 전 좀 없어 보입니다. 이리, 어예. 이게 누나를 질질 끌고 댕겨? 빨리 누나 잡아, 누나 잡아. 빨리 데리고 들어와. 데리고 들어와. 빨리. 빨리 데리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거기 앉아, 거기야. 그렇지. 그렇지. 아, 네가, 너는 어디 가려고? 누나, 사실 저 비보입니다. 야, 이 총각 멋있다. 지자리 누나한테. 그래, 넌 글로 가면 되잖아. 그 누나 옆에 그래, 거기 그래. 야, 완벽한 세팅.
옆에 누나한테 인사해. 그래. 너 솔직히 얘기해. 너 저 누나 얼굴 보고 저기다 두고 너 일로 온 거지? 그치? <laughs> 왜 저 누나보단 이 누나가 더 이뻐 보였어? 옆에 누님 힘들하면 잡아줘. 알았지? 어린 스무 살 총각 멋있다. 누나도 잘 잡아주고 처음 보는데 끝까지 챙기고 그냥. 이제 거기 안경 쓴 총각이 그 꽃무늬 치마 누나 잡아줘야 돼. 알았지? 어? 남자답게. 등치 보니까 맨손으로 소도 때려잡겠구만 그냥. 우리 총각은 어디서 왔어요? 부평? 아가씨는 어디서 왔어요? 어? 서울? 그래, 어차피 일 호선 타고 누나랑 놀다가 내려오면 되지. 자, 잠깐만 쉴게요. 뒤에 잡지 마시고. 아, 나 짜증나. 여기 뭐야? 이 죄다 커플들이네. 죽었다, 여기는. 어? 말이 필요 없다, 그냥. 어? 전쟁이다. 아, 군인은 저기 있었네. 우리 체크남방. 군인 아니에요? 맞지? <laughs> 야, 진짜 군인의 삼 대 조건을 완벽하게 갖췄네. 짧은 머리, 구리빛 피부, 거지 같은 옷차림. 계급이 어떻게 됩니까? 하사야? 야, 무슨 직업 군인이 옷을 그렇게 거지같이 입고 다녀. 여자친구 잘해요, 남자친구한테. 요즘에 군인이 최고야. 알았죠? 취업하기도 힘든 세상. 어? 얼마나 멋있어. 나라 지키지, 여자친구 지키지. 어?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 일 년? 다섯 달? 빨리빨리 결혼해. 원래 군인들은 일찍 결혼하잖아, 직업 군인들은. 우리 꽃무늬 치마 아가씨. <laughs> 그 옆에 총각 옆에 앉으니까 기분이 나쁘진 않으신가 봐요. 계속 스마일 하시네. <laughs> 자, 남은 바퀴는 두 바퀴. 두 바퀴는 조금 더 세게. 이번엔 우리 내 쌍의 커플. 과연 어떤 남자친구가 자기 여자친구를 제일 잘 잡아줄까요? 어? 잠깐만. 그 두 번째 회색 티 아저씨 아까 탔던 커플 아니에요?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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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보고 알았는지 알아? 빤스 보고 알았어. <laughs> 또, 또, 또 보여준다. 저, 저, 또, 저 바지 뒤로 또 신상 빤스 또 나온다. 뻥안치고 진짜 그 빤스 보고 알았다고 아까 탄 거. 진짜 그거 보고 알았다고. 얼굴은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빤스 보고, 아, 아까 탔던 그 커플인데?
우리 회색은 검증이 됐어요. 저 총각은 여자친구를 겁나 잘 잡아줍니다. 옆에 하사총각 뭐합니까? 하사총각 여자친구 어? 아, 지금 밀당하는 거야? 어, 야, 하사총각 옆에 바람났어. 어머, 안녕하세요. 어, 하사! 그렇지. 그 옆에 염색머리 총각은 뭐하나? 어? 아, 야구한다고. 왜 동문서답을 하고 그래? 너 뭐하냐고 여자친구 안 잡아주고. 그럼 누나라고? 이쪽이? 아이고, 몇 살 누나인데? 다섯 살?
자, 다 치우세요.
몇 살이야 아가씨? 스물다섯? 헐, 너 이렇게 애기 같아. 그거 알아 총각? 누나의 비밀? 지금 봐봐.
아, 너무 좀
누나만 바닥에 다리가 안다. 야, 누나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되겠다. 야, 너무 귀엽다. 잡아줘. 이런 데서 네가 잡아줘야 남자로 느끼는 거. 그렇지. 누나, 너라고 부를게. 누난 내 여자니까. 저기 제가 몰랐는데요. 우리 깜장 잠바랑 밀리터리 잠바가씨 그거 알아요? 좌우를 봐봐요. 지금 두 분 빼놓고 다 커플이에요. 되게 불쌍해지셨네요. 거기 몇 살이에요? 결혼 한 판?
에이, 깜짝이야.
스물여섯? 근데 이렇게 하니까 서른인 줄 알았지.
왜 옆으로 뛰어내리려고?
스물여섯? 아, 이 남자가 있어야 보내줄 텐데. 남자가 봐봐, 오른쪽 봐봐. 커플이, 커플, 커플, 커플. 어? 이 남자는 여자 둘 있지. 어? 여기도 커플 됐지. 여기도 커플이지. 여기도 커플이지. 여기도 커플이지. 이런 더러운 세상. 다 커플이야, 이 짜증나게. 자, 마지막은 제가 지금까지 경험을 못 해봤던 최대한의 강도로 갑니다.
저 아저씨가 왜 옆으로 뛰어내리려고 왜 이러냐고.
뭐 밖으로 날아갈 수도 있을 거예요. 다 커플이야, 죽었어.
이것도 뭔 소리야.
부셔버리겠어, 마지막 열나 세게. 어? 짜증나게. 다 커플이었어.
시끄러워, 조용히 좀 해.
다 없애버리겠어, 아주 그냥.
조용히 해.
어, 저, 야, 남자친구 이뜨리, 이뜨리, 이뜨리. 야, 이 아가씨가 남자친구 이뜨리. 어, 이 아가씨가 큰일 난 아가씨네. 아니, 자기 걸 왜 남들을 보여줘, 이거. 어머? 어머, 자기야. 내가 자기 사랑하는 거 알지?
자, 지금부터
우리 자기 겨드랑이 냄새도 좋아. 야, 야, 여기 여자친구 너무 적극적인 거 아니냐?
왜 이러는 거야?
거긴 사기, 어, 어머? <laughs> 자기야, 내 이 신발 팔아서 맛있는 거 사줄 거야. 어머? <laughs> 야, 남자친구, 야, 안 나와? 여자친구 떨어, 여자, 그렇지.
자, 이제 한번 더 빠르게.
<laughs> 또 시키면, 어머? 아, 야, 왜 옷만 땡겨? 여자를 땡겨야지.
자, 더 높게 올라가요.
아, 나 이 커플 귀여워 죽겠. 야, 팔은 왜 꺾어? 형사냐? 어머, 야, 점프는 왜 뛰어? 자기야, 나 자기를 개처럼 끌고 다닐 거야.
자, 어,
아, 나 이 커플 진짜. 거긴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 팔백 일? 팔 개월? 야, 이거 남자친구 좀 잘 잡아줘. 여자친구 좀 안 잡아주니까 자꾸 윗들이 베끼는 거 아니여. 야, 그래도 남자친구가 옷걸이가 좋네. 원래 저런 가디건은 잘못 입으면 스님 되는데.
근데 돈 나왔어요.
자, 타느냐고 수고들 해. 아, 나 이 체크마이 총각 이거 여자를 둘 데리고 와서 힘이, 힘이 제일 없어, 셋 중에.
머리 밀어요, 머리 밀어요. 머리 밀어요.
어? 아가씨들도 저렇게 잘 타는. 야, 지 살겠다고 치사하게 저 더러운 신발로 여자친구 똥꼬를 찔러. 이 나쁜 놈이네. 여자를 괴롭혀.
자, 조금 더 빠르게.
우리 스무 살 옆에 누나 잘 챙겨줘야 돼. 야, 누나 힘들어하잖아. 스무 살, 스무 살 누나 힘들어하잖아.
그냥 한 바퀴 더 돌까 보다.
누나 스무 살 누나 다리 말고 손으로.
자, 이제 마지막.
누나 힘들어한다고. 누나 오! 야! 야, 기다려봐. 불 꺼줄게. 야, 그런 거 미리 예약을 해야지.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타는 약, 아, 저, 저, 저 총각 어떻게 저 똥꼬 삐져나왔네, 저 맨 끝에. <laughs> 자, 내리실 때 우리 안내양이 서 있는 저쪽입니다. 자, 수고들 하셨고요. 내리실 때 문이 열리면 반대쪽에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